인도의 체라푼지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그 동네 사람들은, 그 지역 사람들은 아, 그 자기들이 사는 방, 그 방법 가운데 이제 강이 많이 있고 개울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건너가는 아주 독특한 방법을 개발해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그 고무나무의 뿌리가 자라나서 건너편에 있는 고무나무 뿌리하고 연결이 되는데 한 십 년 내지 십오 년이 걸리는데, 일단 서로 연결이 돼서 완성된 다음에는 이 다리는 매우 안정적이고 몇백 년 동안을 지탱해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동네 사람들은 이 다리를 살아 있는 다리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들을 물가에 심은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있다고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얘기죠. 그 나무는 뿌리에 영양분이 잘 공급되기 때문에 찌는 듯한 더위에도 살아남고 있고 또 가뭄에도 여전히 열매를 맺습니다. 굳게 뿌리 내린 나무와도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안정감이 있고 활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그렇지 못한 사람, 그런 다른 사람들은 그저 사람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사람들은 대개 불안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느낌 속에서 평생을 살아갑니다. 성경은 그들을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혼자 서 있는 사막의 떨기나무에다가 비유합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사람들의 영적인 생활이 바로 그렇죠. 여러분의 뿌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뿌리를 확실하게 내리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어주는 다리가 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예수님을 안다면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하는 이 진리, 진리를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 찬송가 가운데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 중에 빠지리. 정말 그렇습니다. 떠나가면 안 됩니다. 아무리 심한 역경도 하나님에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람을 절대로 쓰러뜨릴 수는 없습니다. 아멘.